양쌤, 영썸, with 코로나가 시행되고 있습니다. With 코로나는 이렇게 영어로 with corona, with corona, with corona. 뭐뭐와 코로나, 그러니까 코로나와 함께 산다, 간다 이건데요. 보통 우리가 말할 때는 with를 영어 발음 with 그대로 하지 않고 그냥 with라고만 합니다. 왜요? With. 이건 한글로 쓸 수가 없네요. 한글화 시킨 거죠. 하여튼 이와 같은 with 코로나 시대에 오랜만에 밤늦게 광역버스를 탔습니다. 피곤해서 졸다가 내릴 때가 되어 허둥지둥 하차벨 찾았는데 호이? 보이지가 않아요. 다행히 곧 눈에 들어온 이 글자, 우와, 이게 각 좌석에 그냥 쫙 반짝반짝반짝 다 있더군요. 저처럼 약간 한 박자 늦는 사람은 하차벨 누를 때가 되면 혹시 타이밍을 못 맞출까봐 조마조마하답니다. 특히 마을버스처럼 정거장이 짧거나 많이 흔들리는 버스인 경우에 더 긴장을 하게 됩니다. 졸다가 깼다. 그러면 창피하지만 후다닥 내려야죠. 자, 미리 하차벨 안 누르면 어떻게 해요? 그냥 내가 내려야 할 정거장이 무정차로 씩 지나가는 걸 보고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다들 이런 경험 있으시죠? 네, 양쌤은 뭐 하도 많아서. 네. 그래서 오늘의 두 번째 단어, 하차벨에 있는 단어입니다. Stop, stop, stop. 버스의 하차벨뿐 아니라 버스가 멈추는 곳이에요. Stop. 앞쪽에 스쿨버스가 서는 곳이 있다라고 알려줄 때도 stop 있죠? 기차가 오고 가는 곳이니까 stop 멈추라고. 사거리가 위험한 곳이니 일단 차들이 멈추라는 뜻으로 stop. 이곳은 버스가 서는 곳이니 차를 대지 말라는 사인에도 stop 있죠? 또 stop이라는 글자는 포스터에도 많이 등장합니다. 인종차별하지 말자 stop. 폭력을 사용하지 말자 stop. 코로나에 멈춰라 stop. 담배를 멈추시오 stop. 마약을 멈추시오 stop. 가정폭력을 멈추시오 stop. 전쟁을 멈춰야 합니다. Stop. 밤길을 걸어오면서 stop이 들어간 간판을 찾아보기로 했습니다. 자, 여기 흔히 볼 수 있는 편의점 간판 발견했습니다. Mini stop, mini stop, mini stop. 굉장히 크다는 super super 슈퍼 마켓과 달리 아주 작다는 뜻을 가진 미니, 멈춘다는 뜻을 가진 stop과 합해져서 이 무슨 뜻이 되는 건가요? 미니라는 말이 여기서 보니까 굉장히 낯설어요. 그러나 우리 평상시에 아주 많이 쓰는 단어죠. 스커트는 영어로 뭐라고 할까요? 스커트는 스커트가 영어입니다. 치마라는 뜻이죠. 그런데 보통 길이의 스커트가 아니라 손바닥만한 스커트라면 정말 작은 거죠. 이럴 때 쓰는 말 miniskirt. 또 젊은이들은 되는데 중년은 잘 안 되는 단어, 짜잔, minimal life.
최소한의 물건으로 살아가는 생활 방식. 젊은 사람들은 간단하게 사는 게 이게 잘 돼요. 그런데 우리 중년들은 이거 사 모으고 저거 사 모으고 한 개 있어도 되는데 두 개 사고 이러다 보니까 살림이 아주 많아졌어요. 물론 지난날에 아껴 사시던 습관이 있어서 그렇긴 하겠지만, 그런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짐을 줄이면 사람이 보인다. 짐을 점점 줄이니까 가족도 보이고 가족의 일도 보이고. 자, 다음 예를 들어 드릴게요. 또 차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아실 BMW, 미니. 비싼 차는 크고 사람들 눈에 잘 띄고 뭐 이래야 되는데 이 비싼 몸값에도 불구하고 아주 작아요. 미니, 미니, 미니. 그래서 주머니에 넣고 다니고 싶을 정도로 아주 깜찍하답니다. 보험 상품에도 있네요. 월 5,000원 미만의 미니 보험. 왜 5,000원인데 미니 보험이냐? 보통 이전에는 5,000원 정도 하는 화재보험 이런 거 들면 5,000원 정도 하는 운전자 보험을 같이 들어서 최소한 도리상, 상도덕상, 예의상 하여튼 1만 원 미만의 보험은 들지 않도록 이렇게 좀 맞췄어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 본의 아니게 한 개 들어야 될 보험을 두 개 들어야 되는 일이 생기는 거죠. 그런데 보험회사에서 5,000원으로도 보험 가입이 되도록 했으니까 미니 붙일만 하네요. 자, 다음 stop이 들어간 글자를 찾기 위해 일부러 걸어간 방거리에서 이번 글자는 길바닥에서 찾았습니다. 몰래 카메라를 하지 말라는 건가? 아, 그런데 여기 뜻을 알 수 있는 단어가 있네요. 영어가 아닌 한글인데 여러분은 아시겠습니까? 스몸비 알림이. 그럼 이야기로 설명을 좀 하겠습니다. 한국의 달걀 귀신, 처녀 귀신, 이건 뭐 이미 죽어서 육체가 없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중국 영화에 이 강시라는 죽은 몸을 가진 귀신이 콩콩콩 거리고 다니지요. 그런데 요즘 아이들은 우리의 추억 속의 귀신들을 알까요? 대신 요즘 아이들에게 알려진 귀신이라고 하기엔 좀 이상한데 좀비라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나라 영화 부산행이라는 영화를 보시면 좀비가 좀 많이 나옵니다. 이 말은 우리나라에서도 영화 소재가 될 만큼 국제적인 존재, 좀비는 국제적인 존재다. 아, 그렇다면 좀비는 국적이 어딜까요? 몇 년 전 지진과 올해 대통령 암살 사건이 있었던 아이티. 종교적인 존재로 좀비가 있다고 합니다. 실제로 아프리카나 아이티에서는요, 과거에 백성의 노동력을 착취하기 위해서 인간적인 생존 요건을 요구하지 않는 상태인 좀비 상태로 사람을 막 길들여서 그 노동력을 착취하려는 시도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빠빠빠빠 좀비 소개하기. 육체에서 영혼과 지성이 없는 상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얘네가 또 먹기는 먹어요. 뭘 먹냐? 사람 뇌를 먹으려고 사람을 물어 죽인다고 합니다. 좀비에게 물려 죽은 사람은 또 좀비가 돼요. 구부정한 자세로 느리게 걸어다니고 빛을 무서워하고 눈이 나쁘고 소리로 외부 자극을 판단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누구 닮지 않았습니까? 자, 그러다 보니 주변을 살피지 않고 핸드폰을 보면서 느릿느릿 구부정하게 길을 걷는 요즘 사람들과 닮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들을 스마트폰 좀비 이렇게 부른답니다. 우리식으로 바꾸면 전화기 귀신. 스마트폰에서 스 미음 그리고 좀비에서 오 미음 비를 합하면 스몸비가 됩니다. 알림이는 알려주는 사람, 즉 도우미로 우리가 이해합니다. 물론 표준어가 아닙니다. 표준어는 알림이입니다. IoT 서비스, IoT를 뭐 잘 해준다는 거죠. 그럼 IoT가 뭔지 알아야죠. 서비스를 받든가 말든가.
IoT Service. IoT Service. IoT Service. Internet of Things.
IoT는 대문자, O는 소문자. 요즘 이 IoT 서비스가 해킹을 당해서 난립니다. wall pad로 우리가 외부인을 보는 것이 아니라 외부인에 의해서 우리가 보여진 겁니다. 어떻게요? wall pad에 있는 카메라로 문으로 들어온 도둑이 아니고요. 카메라로 들어와서 우리의 모습을 훔쳐간 겁니다. 자, 정리해보자면 IoT 서비스는 무선통신, 즉 핸드폰을 이용해 각종 사물을 연결하는 기술입니다. 다시 글자로 가봅니다. 글자 그대로 하면 스마트폰 좀비 알려주는 인터넷 서비스. 자, 이게 무슨 서비스냐? 스마트폰 좀비가 날렸다고. 자, 다들 조심하세요. 스마트폰 좀비가 나타났어요. 이렇게 알려준다는 건가요? 그게 아니고요. <laughs> 외국에서 알면 놀라 자빠질 서비스입니다. 사람들이 길을 가면서 스마트폰을 보느라 사고가 나는 경우가 많죠. 빠지고 부딪히고 치이고. 횡단보도나 찾길 전에 이런 표시가 있는 곳에 다다르면요. 갑자기 핸드폰이 뚝 꺼지는 서비스입니다. 누가 내 핸드폰에 손을 대지 않았는데도 그냥 차단돼요. 물론 미리 앱을 깔아놓아야겠죠? 그러면 이 핸드폰을 정신없이 들여다본 사람이 이게 웬일인가 하고 제정신이 돌아오겠죠. 핸드폰 좀비에서 영혼과 지성이 돌아오는 겁니다. 그러면 앞에 있는 위험으로부터 안전하게 자신을 보호하는 것입니다. 내 눈을 뜨고 이해하지 못하는 꼬부랑 영어 사인, 즉 간판 이해함에 있어 양쌤이 도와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납니다. 양쌤, 영썸.